또 이 지리산 화개골로 알고 있는 서리명 쌍계사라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아버지 치가
어, 어, 땡기요.
화분 쌍계사의 국보인 진감선사 판집.
물 한 마시고. <laughs>
신라 충목왕 시절 최치원이 쌍계사를 세운 진감선사의 행적을 글로 지어 새겼습니다. 내용 중에 즉 선사는 내 조계지 현손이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틀리기 있나?
여기서 선사는 진감을, 조계는 한국불교 조계종의 출발인 중국의 육조 혜능 스님을, 현손은 손자를 뜻합니다.
틀리기 있어? 응. 나무라고, 이, 요, 요, 나무에 돼요.
그러니까 진감이 육조의 직계 법통을 물려받았다는 의미입니다.
물 더 부줄까?
어, 직계냐 아니면 반계냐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됐나?
그러나 그 진감 해서선사는 육조 어,
말하기 아침에 이제 왜 이리 일찍 일어나노?
직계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왜 이리 일찍 일어나노?
이어지는 문장은 시용건, 육조 영당, 채식, 육조의 사당을 건립해 법당에 분장을 칠하고 채색과 분칠로 단장했다는 뜻입니다.
일나야지, 일날 때 때만.
이 저거리 잘라줄게.
육조의 법통임이 다시 한번 확인됩니다.
일로 와봐.
당나라에서 진감과 함께 수행했던 도의선사는 진감보다 삼 년 빨리 신라로 귀국해 한국 조계종의 종조가 됐습니다. 하지만 육조의 직계임을 알 수 있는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내일은 저 상구의 집 청소를 갈까 한 것도 청소를 한번 해야 될 거야, 이거.
화개골 일대를 흔히 호갱 속의 별진지라고
어? 엄마.
내한테 해도 안 와.
부르고 있는데
청소 한 번씩, 한 번씩 해야 될 거야. 청소를 해놔야 될 거야, 한 번씩은. 청소해라 말이야, 청소. 자, 이따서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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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슨 청소를 닦아가지고.
청소, 안 그러면 거미 생긴다, 거미. 집에 청소 안 하면. 어이구, 한약 냄새 많이 난다. <laughs> 다 먹어야 돼요. 어?
자꾸 꺼나. 응. 자꾸
엄마, 이 한약을 자꾸 많이 먹어서 자꾸 몸이 좋아진다, 이거.
보내지 말게라, 이제.
한약 보내지 마라 캐라고.
아, 그뭐 줘.
중국으로. <laughs> 울산 너희한테 그럴까? 한약 보내지 말라고, 중국으로. <laughs> 나중에 전화 오도 그걸 커서. <laughs> 빨리 중국으로 한약 보내지 말라고 그렇게 해라. 어머니가 그렇게 해라, 직접. <laughs> 어머니는 울산 너희가 줘서 먹는다, 이거. <laughs> 이제, 양, 어?
니도 해달게. 니도 해달게.
나도 해도락 해라고, 누이한테.
야,
부산 누이라서 해도락 할까?
나는 이제 그만 못해.
엄마 그만 묵기가.
아,
이제 양채로 가자. 양채로 갑시다.
아, 저게 딱 됐어.
조금 이따 갈까?
아, 됐다.
알았어.